어린 왕자. 내가 여섯 살 때 보아뱀이 사나운 짐승을 삼키는 그림을 보았어. 그것을 보고 나는 그림을 그렸지.
이 그림이 무섭지 않나요?
내가 묻자 어른들이 말했어.
모자가 무섭다고?
내 그림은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이었어. 나는 자라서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어. 어느 날 사막에서 비행기가 고장났지. 그때 어린 왕자가 나타났단다.
아저씨, 양 한 마리만 그려줘요.
내가 속이 보이지 않는 보아뱀을 그렸더니 어린 왕자가 말했어.
보아뱀 속의 코끼리는 싫어요.
나는 양을 그렸어.
이건 염소예요. 이 양은 너무 어려요. 이 양은 너무 늙었어요. 이 양은 병들었어요.
하지만 모두 어린 왕자의 마음에 들지 않았지. 내가 원하는 양은 상자 속에 있단다. 내가 상자를 그려주었더니 어린 왕자는 기뻐했어. 나는 어린 왕자의 이야기를 들었어. 어린 왕자는 아주 작은 별에서 왔어. 그 별에서는 바오밥 나무가 자라지 못하도록 눈에 보이는 대로 뿌리째 뽑아야 했어. 그렇지 않으면 작은 별이 바오밥 나무로 뒤덮여 버리니까. 그 별에는 장미꽃도 한 송이 있었어. 어린 왕자가 정성껏 돌보았지만 꽃은 투정을 부렸지. 그래서 어린 왕자는 자기 별을 떠나 다른 별을 찾아갔어.
장미꽃아, 잘 있어.
어린 왕자가 맨 처음 찾아간 별에는 언제나 명령만 하는 왕이 살았어. 두 번째 별에는 잘난 척하는 아저씨가 살았고, 세 번째 별에는 술꾼이 살았단다. 네 번째 별에는 사업가가 살았어.
다섯 번째 별은 너무 작아서 해가 떴다가 금세 졌어. 그 별에 사는 아저씨도 쉬지 않고 가로등을 켰다가 꺼야 했지. 여섯 번째 별에는 지리학자가 살았어. 지리학자는 어린 왕자에게 말했어.
지구라는 별로 가봐라.
이렇게 해서 어린 왕자는 지구에 왔단다. 어린 왕자가 지구에서 맨 먼저 본 건 노란 뱀이었어.
넌 손가락처럼 가늘고 참 이상하구나.
어린 왕자는 높은 산에 올라가 안녕 하고 외쳤어. 하지만 메아리만 울릴 뿐이었지.
안녕, 안녕, 안녕.
어린 왕자는 외롭고 슬퍼서 풀밭에서 울었어. 그때 안녕 하는 소리가 들렸어. 그러더니 다시 난 사과나무 밑에 있지 하는 소리가 들렸어.
난 여우야.
어린 왕자는 여우와 친구가 되었지. 그 다음에 나를 만난 거야. 얘야, 목마르지 않니? 나는 어린 왕자와 함께 사막을 헤매다가 동틀 무렵 우물을 찾아 물을 마셨지.
아저씨, 별들이 아름다운 건 보이지 않는 꽃 한 송이 때문이고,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이 있기 때문이에요. 이제 내 별로 돌아가야 해요.
어린 왕자는 내 곁을 떠났어. 나는 밤이면 별들을 바라보며 어느 작은 별에서 웃고 있을 어린 왕자를 생각한단다.